이제 믿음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예수님은 사람도 되시고 하나님도 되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인성, 예수님의 신성, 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처럼 예, 또 슬픈 일에 눈물을 흘리기도 하시고 먼 길을 가시면 피곤함을 느끼기도 하시고, 예, 그런 이 사람의 인생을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자신도 죽음에서 일어나시고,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신적인 일을 행하시는 분이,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특별히 이제 신약 성경, 아, 마태복음, 예, 팔 장과 아, 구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져 있는, 아, 하나님의, 예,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예수님께서 기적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나병 환자가 아, 이제 깨끗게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예, 그래서 나병, 아, 이 나병은 이제 옛날에는 이제 격리를 했잖아요. 아, 나병 환자들만 사는 그런 마을이 있고, 예, 그래서 격리를 했고, 그야말로 불치의 병이었고, 그때 옛날에 의술로는, 약으로는 의술로는 치료할 수 없는 그런 이제 불치의 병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도 그랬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나병 환자를 향하여 예수께서 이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예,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래서 나병 환자가 앞에 보면, 예, 나, 예수님께 나와 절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예수님께 나와, 어, 자신의 병이 깨끗하게 되기를 이제 구하였는데, 어, 보통 사람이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지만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 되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나병아 깨끗게 되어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그 나병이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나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예, 땅이 있으라 하심에 땅이 있고, 예, 하늘이 있으라 하심에 하늘이 있고, 예, 해달별이 있으라 하매 해달별이 있고, 예, 채소와 나무가 또 물고기가 있으라 하심에 있게 되어지고, 이것은 뭡니까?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조금 전에 에, 우리가 배웠지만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삼위가 계신다 그랬죠.
아멘.
예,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삼위가 계신다. 하나님, 그래서 이제 이걸 볼 때, 예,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예, 천지 창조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으로 하신 일을 그의 아들 예수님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이 나병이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예, 두 번째로 이제 중풍 환자가 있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오리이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백부장, 백부장은 이제 로마 군대의 백 명의 그 군사를 거느린 그 장이 바로 백부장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스라엘 나라는 로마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는데 로마 군대의 이 백부장, 예, 그래서 그, 예, 백부장의 그 이제 하인이, 하인이 병들었습니다. 하인이, 예, 병들어서 이제 거의 죽게 되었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 집을 방문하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수님 우리 집에까지 먼 곳에 오셔서 우리 집에까지 먼 걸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예, 이 백부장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 백부장의 놀라운 그 말을 듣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 참 놀라운 믿음이죠. 예, 믿음은 기적의 통로입니다. 예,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백부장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인이 낫게 되어졌습니다. 예, 죽어가던 그 종이 깨끗하게 낫게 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백부장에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믿는 게 참 중요합니다. 신구약 성경을 에, 많이 알고 많이 읽고 많이 공부하고 그래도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아, 그것은 이제 에, 그에게 복이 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성경을 아는 바도 없고 성경을 별로 읽은 바도 없지만은 에, 신구약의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참 귀하다 이러면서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이 말씀을 믿어야 되겠다, 이런 이제 결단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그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이, 여러분이 바로 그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성경을 읽어도 나와는 관계없고, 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구나 이러면서 살아왔는데, 아, 이 신구약 성경 말씀이 바로 나를 위한 말씀을 지고 어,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나의 삶 가운데도 이런 변화와 기적과 축복이 일어나구나. 아, 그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 보니까 열병 가운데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 가운데 고생하는 장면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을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예, 갑자기 이제 베드로의 장모가 이제 예, 엄청 열병은 엄청 몸에 열이 났습니다. 예, 당장 아, 이제 병원으로 또 약국으로 달려갈 그런 상태인데, 아, 그래서 긴급한 이 상황에 예수께서 이제 장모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질병을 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 사람들이 예, 병에 걸리면 고칠 수 있는 병도 있고 고칠 수 없는 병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 예수님에게는 고칠 수 없는 병이 없습니다. 모든 질병을 다 이제 해결하십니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장모는 마음속에 지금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은 마음속에는 이제 믿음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나의 이 병을, 이 열병을 깨끗게 하시리라, 이런 믿음이 예, 아, 있었다고 어, 여겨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그 열병을 떠나가게 하고, 예, 그래서 건강을 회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네 번째 예수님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아, 바다의 풍랑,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 그래서 갈릴리 바다, 예, 이스라엘 가나안 땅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예, 나무로 만든 배가 이제 풍랑에서 이제 물이 막 새고 뒤집히고 막 물에 빠져가는 아, 이런 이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바다에 세찬 그 바람을 이제 잠잠케 했습니다. 예, 바람아 잠잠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갈릴리 바다에 그 세찬 바람들이 풍랑이 잠잠하게 물결이 잠잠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이 사람은 말만 하면 말대로 이렇게 되는가? 참으로 놀라운 분이다. 아, 이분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인정하게 되어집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예, 예, 여러분이 태풍이 오는데 태풍아 멈춰라 말하면 그렇게 되겠습니까? 예, 사람은 그 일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일을 능히 하시는 것입니다. 아, 자연의 세계도 우리 하나님이 이제 잠잠케 하고 그 힘을 능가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예, 다섯 번째 귀신 들린 자, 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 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어, 예, 귀신 들린 자가 이제 예수님께, 아, 귀신들이, 예, 귀신들이 이제 나와서 어, 예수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예, 귀신이 예, 힘이 세잖아요. 예, 사람들을 우습게 보며 힘이 센 이 예, 귀신이 나와서 예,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 벌벌 떱니다. 귀신이. 그래서 이제 살려주옵소서. 예, 그래서 잘못 만났잖아요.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예, 만나니 이 귀신들이 벌벌 떨게 되어지는데 우리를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하소서. 이러니까 이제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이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예, 수천 마리의 돼지떼가 아, 바다에 빠지고 물에서 몰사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이제 예수께서 귀신들보다 더 세고 더 강하고 아, 귀신들은 예수 앞에는 꼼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우주 만물의 에, 창조주가 되시고 귀신들을 어, 또 만드신 예, 이 예수님의 권능에 의해서 이 귀신들은 이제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 예, 여섯 번째 침상의 중풍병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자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중풍병자는 이제 아, 하여튼 이제 신체가 부자연스러워서 예, 이렇게 마비가 되어져서 이렇게 잘 움직일 수 없는 아, 그런 아, 부류의 사람을 말합니다. 이분은 아, 중풍이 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예, 이동할 수 없는 침상에 뉘어져서 여러 사람들이 이분을 합하여 예수께로 예, 데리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예수님께서는 그 어, 중풍병자의 그 믿음을 보시고 예, 중풍병자와 함께 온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에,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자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에, 말씀하셨습니다. 먼저는 이제 예수께서 중풍병을 치료하지 않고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질병들은 때로는 이런 질병의 원인은 예, 죄의 죄로부터 온다는 것을 이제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또 이 병도 우리 하나님이 깨끗하게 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내 어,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비되면 어, 이렇게 참 해결할 방법이 잘 없죠. 오늘날도, 오늘날도 의료기술이 발달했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이제 이 중풍병을 고칠 마비되고 어, 신경으로 말미암아 뇌신경으로 말미암아 신경통으로 말미암아 마비된 손과 발을 이렇게 치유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 병원에 가도 해결되지 않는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이 중풍병자가 깨끗하게 치유받게 되었습니다. 예, 일곱 번째 혈루증 여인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간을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하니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혈루증은 이제 이렇게 그 하혈, 자궁 하혈이 일어나는 그런 이제 여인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십이 년 동안 뭐 이렇게 또 의사도 만나고 또 좋은 약도 쓰고 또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면서 다스리라고 무던히 애를 썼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치료되지 않는 그런 일종의 불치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 그를 보시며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즉시 구원 깨끗게 되어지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사람들이 의술로 의사가 잘 치료할 수 없는 이 혈루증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 네, 예수님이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깨끗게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우리도 할 수 있겠죠. 우리의 삶 가운데 질병이 있다면 우리도 이제 믿음을 가지면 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예수께서 기뻐하시면 나의 질병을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 우리의 질병을 가지고 우리가 아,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예, 기도로 어, 예수님의 그 권능으로 치료받아서 어, 나의 병이 치료되었다 간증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아멘. 예. 그리고 이제 맹인들이 나타납니다. 예, 맹인들이 있는데, 예, 맹인 앞을 못 보는 자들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능히 이 일 할 줄을
내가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예, 그래서 이제 앞을 못 보는 소경, 이렇게 소경을 앞을 못 보니까 이제 어떤 원인인지 몰라도 평생 이제 보지 못하는 인생을, 깜깜한 인생을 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우리가 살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질병들이 있지만은 가장 불쌍한 사람은 그야말로 앞을 못 보는 소경이 아니겠습니까? 뭐 신체적으로 신경적으로 통증이 있고 잘 걷지 못하고 어 뭐 이렇게 통증이 있지만은 그러나 앞을 못 본다면 예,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예, 사랑하는 가족을 못 보고, 예, 그래서 아름다운 자연의 환경을 꽃들도 보지 못하고 그렇게 맹인이 되어 살아간다면 얼마나 불쌍하겠습니까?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예, 그 소경의 맹인들의 눈이 아, 뜨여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예, 그리고 이제 말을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말 못하는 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기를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그래서 귀신이 사람의 말을 잘 못하게 하네.
귀신이 때로는 사람들에게 병을 가져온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귀신 때문에 말 못하는 정신, 뭐 정신병자, 아, 정신병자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말을 못하게 하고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는 이 악한 귀신, 악령이 사람을 괴롭힙니다. 예, 그런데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 말 못하는 사람도 이제 말을 하게 하셨습니다. 깨끗하게 치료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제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모든 예, 악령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치료가 되고 회복되어지는 예수님이 사람의 정신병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 오늘 본문 가운데 제가 보니까 하나 빠뜨린 게 있네. 빠뜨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소녀가 죽어갔습니다. 예, 보냈, 예, 구 장, 마태복음 구 장 어, 이십사 절을 보니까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 그래서 이제 예, 소녀가 아, 죽어갔는데, 그래서 죽어가는 이 소녀를 예수님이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죽는 데는 우리가 이제 뭐 답이 없죠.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능이 사람에게는 없지만은 예수님은 이 예, 죽은 소녀를 어, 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잠자는 것과 비슷하게 사람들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없지만은 예수님은 잠자던 자가 다시 깨어나는 것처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치유의 권능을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각종 질병을 가지고 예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 그래서 아멘. 자, 이것은 이제 예수님의 그 약력입니다. 예수님의 그 뭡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국회의원 그러면 아, 내가 대학교를 어디 나왔고 내가 또 무슨 일을 했고 또 박사고 뭐 또 지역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내가 이런 수고를 하고 뭐 이렇게 자기가 지금까지 했는 그 약력을 쭉 열거하잖아요. 아, 저 사람 보니까 저 국회의원 뽑으면 일 잘하겠다. 예, 국회의원 홍보 벽보물에 보면 그 약력들이 예, 나타나 있잖아요. 예수님의 약력, 오늘 방금 읽은 이 내용은 예수님의 약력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맹인을 보게 하고 소경의 눈을 뜨고 못 걷는 사람 걷게 만들고 나병 환자 깨끗게 하고 못 귀머거리 듣게 하고 소경을 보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다. 예, 이거 다 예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놀라운 분이잖아요. 예, 여러분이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은 예수님은 참으로 놀라운 분이구나. 예, 예수님은 기적의 주인공이구나. 예수님은 말씀하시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구나. 예, 그 예수님을 여러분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예, 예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여러분의 삶에 겪고 있는 모든 질병을 깨끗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생활의 어려움, 가족의 어려움, 질병의 어려움, 건강의 어려움, 자녀의 어려움 예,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그 기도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전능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질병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할 수 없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기도로 나아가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